자그레브의 아침. 와, 오빠 이 시간에도 사람 되게 많다. 지금 7시 반인가? 이거 맞아? 저거 아닌가?
Maybe 찌리. 아,
이거 스플리트인데?
This bus going to Split?
Flixbus, no Flixbus.
Flixbus.
Flix.
아, these are
아,
No Flixbus.
for
Please.
No, no. No, no. 아, 오케이. 이거 아니라네.
저쪽에 가 있다.
진짜 엉망진창이었어. 아니, 플랫폼에 있는 전광판에는 플리트비체 떠있질 않아. 이 버스가 떠있질 않아. 근데 내가 그때 봤을 때 흰 색깔이었거든? 왔다 갔다 할 때. 거기서 갈 때 흰색 차였어.
근데 여기는 플리트비치가 적혀 있는데 여기에 뭐 버스나 이런 거 전혀 없으니까.
와, 진짜 엉망진창이다, 진짜. 안내에서 사람들 엄청 많아. 이걸 볼 수가 없어. 그래도 무사히 타서 다행이다. 그지?
응.
오, 진짜 끝없이 나온다.
어우, 목
아무튼 플리트비체 가는 버스는 전광판에도 없고 information에 물어봐야 되는데 여기 5바퀴 돌고 결론적으로 어떻게 해야 된다?
뻥 깨지, 뻥 깨지.
정각에 출발하지 뭐. 정각에 출발하잖아. 와, 늦으면은 뭐 못 가는 거야, 플리트비체는. 자, 일로 가면 될 거야, 뭐.
맞대?
오두막 쪽으로 쭉 가면 된다.
Ja, no trepen nego strada, driven lagić. Ko će to nositi na sebi?
가서 우회전하면은 집 맡기는 데가 있대. 차가 와가지고 너무 위험한데?
여기다. 여기거든? Entrance 1, 2.
Entrance 2.
그래서 H 코스니까 일로 아까 갔던 데로 가가지고 넘어가고 넘어가고 보면 되나봐.
그래서 가자!
위에서 가자. 드디어.
아니 근데 여기 화장실도 무료고 짐 맡기는 것도 무료고 좋구만.
응. 어. 그치.
난 이거 돈 좀 비싸게 받을 줄 알았는데.
플리트비체. 이게 비싸잖아.
뭔데요?
10만 원이 넘잖아.
뭔데요? 아, 요거 10만 원?
티켓. 10만 원 넘지.
인당?
인당 40유로니까.
아, 두 개에서.
두 개에서.
말레이시아니?
Entrance. 입구. 그냥 이것만 보면 그냥 한국에 있는 공원하고 차이점은 지금은 못 느끼겠다, 그지? 그냥 그치.
근데 가면 엄청나겠지.
호숫가로 들어가야 되겠지?
네.
4시 20분 차다. 자, 여기 이렇게 표지판이 번호별로 있어가지고 다니기가 좋아요. 자기가 선택한 코스에 맞춰서 그냥 저 이정표 따라가면 된대. 여기는 진짜 걸으러.
그리고 무조건 포케에다가
편안한 복장. 아, 덥다. 생각보다 입구가 좀 거리가 있네. 와, 저기 폭포가 정말 높게 떨어지네. 소리가 여기까지 들려. 크진 않지만. 아, 크다, 강아지. 저 버스를 타고 아마 이동을 할 것 같아.
보면 E가 상부 쪽만 돌고
응. H가 다 도는 거네, 하부까지. 아, 고마워. 지금 나의 뒤통수를 지켜주고 있는 거잖아.
뒤통수랑 복권이랑 살까봐서 나 정말 착해.
고마워. 아. Hi.
What is H?
What is cage program?
H, I don't know.
예, 오케이.
아, 오케이. <laughs>
아, H랑 KG.
아, 그래서 우리는 H라고 된 건가?
여기가 H인가 봐. KG 모르면 알아. 약간 이런 식이었던 것 같은데. Hello, this is H course? 아하. KG 나는 무슨 감옥 그런 거.
K.
뭐 사파리 체험 같은 거 말하는 줄 알았는데. Yes.
In 15 minutes. 아,
오케이. 그래서 국립공원에서 여기서는 담배까지 핀다. 내 옆에 지금 담배 피고 있어. 근데 원래 우리나라는 공원에서는 절대 금연이잖아. 전수 안 되잖아.
여기는 금연구역이 없나 보지.
맞아. 아, 아쉽다.
저 뒷자리 자리 있는 것 같은데. 뒷자리 두 개 있는데.
애기 앉은 거 아닐까? <laughs> 표정 봐. <laughs>
왜 마지막까지 안 봐준 거야? 우리가 찾아볼까?
그러니.
물 다 들어있나?
응. 맛있네요.
옐로우다 이 녀석.
나도 옐로우다.
아니, 진짜 유럽 사람들이 이해가 안 돼, 이게. 지금 15분 전에 온다는 버스가 지금 30분 다 돼도 안 오고 있잖아. 줄이 지금 저 뒤에 완전 언덕까지 다 밀렸는데 뭐가 문제인지 얘기를 안 해줘. 상황 설명을 좀 해주던가 상황 설명도 안 해주고 그냥 기다리는 거야, 그냥. 근데 우리도 시간이 지금 그지? 뒤 버스 시간 때문에 맞춰서 이동하려면 11시에는 저기 들어가야 되는데 이게 뭐야 이게. 아, 드디어 드디어 온다, 드디어. 왜 이렇게 오래 걸려 버스가? 아, 나 진짜 빨리빨리 좀 해줘.
In 15 minutes. 15 minutes. 체크 안 하잖아.
왜 체크를 안 하지?
아까 체크해서 들어왔잖아.
드디어 출발. 아, 드디어 출발하는데 사람이 아직도 줄이 저렇게 많아.
그러니까 사람 많아질 때
뭔가 사파리 열차 타고 가는 것 같지 않아? 아, 예뻐. 돌아가는 것도 줄이 엄청나. 근데 이게 배 타는 게 맞나? 와, 줄 서는 사람 왜 이렇게 많아? 아, 여기는 HP2. 와, 나는 아, 예쁘다. 라라라라라라. 기분이 좋아졌어요. 좋아요? <laughs> 예쁘다. 여기도 폭포가 있어, 여보. 그지? 사진으로는 이게 잘 안 담기네, 색깔이. 귀여워요. 물고기도 보고. 물고기 있지? 진짜 시원하게 떨어진다. 사진으로는 안 담긴다, 이거. 진짜 아름다운 건 역시 실제로 봐야 되는 게 맞는 것 같아. 와, 아니 여기서도 담배 피면서 맥주를 마신다. 와, 신기하다, 약간. 아, 좋다.
원래 저런 데 좀 앉아가지고 피크닉도 하고 이래야 되는데 지금 시간이 어떻게 될지를 몰라가지고.
근데 없어. 일단 하류에서 그냥 피크닉 즐기는 게 나을 것 같아.
근데 상류가 예쁘대. 여기서 이렇게 막 내려다 보는 거 그렇지 않을까? 하류는 강이잖아. 상류는 이렇게 막 신기한 것들이 많은데.
그런가?
그렇지 않을까?
그렇지 않을까? 시원해.
응.
<laughs> 가자. 진짜 살아서 가고 싶다고?
응, 그러니까 허튼 짓 하지 않았으면 좋겠어.
<laughs> 어떤 거 말하는 거야? 여기는 물을 마셔본다던가 <laughs> 뭐 신기하게 생긴 걸 만져, <laughs> 신기한 걸 뭐 먹어본다던가 뭐 만져본다던가 이런 거 하지 말라는 거지?
응. 주둥이를 갖다 본다던가.
알았어. 우리 한국에 꼭 같이 돌아가자.
살아서.
진짜 웃긴다. 그녀는 다시 몸짓을 일으키기 시작했다. 무슨 마음의 심경의 변화가 생긴 걸까? 징그럽다 좀, 그지? 어. 우와, 엄청 파랗다. 그지? 어. 와, 진짜 맑다. 이런 물들이 흐르고 흘러가지고 큰 웅덩이처럼 모이는 거잖아.
미끄러질 것 같아, 여기. 조심조심.
찍어줄게. 폭포가 되고 폭포가 폭포가 되고 해서 엄청 커진다, 그지? 은비가 요정처럼 입고 와서 저렇게 요정처럼 날개를 팔락팔락거리네? 이 폭포에서 찍으면 엄마 아빠처럼 나와. 엄마 아빠가 찍은 사진처럼.
난 빨리 지나갈 거야.
맞아, 빨리 지나가야 돼. 와, 그냥. 아까 위에서 봤던 그 큰 호수들이 다 떨어지고 있는 거잖아. 이 정도 속도로 떨어지면은 물 금세 없어질 것 같은데? 아, 파라면 파랄수록 깊은 거잖아. 저기는. 아니, 중복되다 보니까 지루해지는 느낌이 없잖아. 약간 있는 것 같아. 응. 사람들 보트 기다리고 있는 그런 모습인데?
버스 타러 왔으면 거의 다 왔나?
아, 진짜 담배 피는 것들 진짜. 과연 우리까지 탈 수 있을 것인가? 드디어 탔어. 아, 힘들었다.
응.
탔어요, 우리. 이제 드디어 보트 이거 타고 버스 타면 끝이잖아?
그럴걸? 이제 여유롭게 가도 되겠다.
이제 조금 여유로워도 될 것 같아. 딱 100명만 태울 수 있게 되어 있나 봐.
대체적으로 좀 여유로운데 사람이 막히는 구간은
구간이 있다. 사진 찍는 구간, 그지? 이렇게 뭐 대중교통 기다리는 구간, 요렇게는 좀 힘드네. 하류에서 올라오는 것보다 상류에서 내려오는 게 더 나은 것 같아.
맞아.
그지? 지금 올라가는 거 봐봐, 사람들. 우리 지금 오르막길 하나도 없었지. 탄 것보다,
부다에서 그 유람선 탄 거보다 이게 더 좋은 것 같아.
그지?
너무 너무 진짜 양아치.
드디어 배에서 내렸다. 아,
와, 줄 봐.
그니까 갈수록 점점 많아지네. 아, 여기 예쁜데 그냥 유원지 놀러 온 느낌이야. 그냥 국내 유원지 같은 느낌?
근데 이게 우리가 직접 경험을 해서 그렇지.
응.
우리가 막 직접 오지 않고 사진으로 보고 TV로만 봤을 때는 이게 얼마나 환상적이었어.
어, 맞아.
그래서 사람이 겪지 않으면 환상인 거고 겪으면 현실이 되는 거야.
응, 응. 아, 너무 좋은 말인데?
여기만 벗어나면 다 해결될 것 같고 이런데 사실 그게 그 현실이고 똑같잖아.
맞아, 맞아. 여보가 생각해.
그러니까
어,
너무 가지 않은 거에 대해서 환상을 품을 필요가 없다.
그럼 현실에 최선을 다하는 게 좋다는 거야?
그렇지. 어떤 누군가는 이 현실을 겪지 않은 다른 누군가는 내가 지루하다고 생각한 이 현실을 환상이라고 생각할 가능성이 있으니까.
응, 멋지네.
Telling her to come down. My head in my hands now. Play it back, I still can't seem to figure out when the rain came
너한테 최선을 다해야 되는데.
나?
and we
<laughs>
미?
became a mosaic here
너에게 최선을 다해야 되는데.
네.
on the ground. Baby, I can't seem to trace it.
아,
We went from weightless to dragging our feet on the floor.
안녕, 이년아. 나쁜 놈.
Lost in translation, I keep on chasing who we were before.
꼬리다.
Tell me it's over. Tell me we're over. Tell me that you and I have a chance.
이런 예쁜 데가
Oh, tell me it's over.
그치?
Tell me we're over. Swear I traded all to get us back again.
물고기다. 예뻐요.
Don't know how to talk to you the way that I used to do.
오, 너무 깊은데, 근데, 여보, 무섭다.
Nothing but negative space in our living room.
여기 조심해야 돼.
응.
Try to shrug it off, say it's nothing, but we both know that just isn't true. Baby, I can't seem to trace it. This love was sacred.
빨리 가.
와, 이게 뭐야, 이게. 가질 못하네, 가질.
일로 가면 entrance인 건가?
One. 우리 two로 가야 돼.
어.
뚫리네, 뚫려. 저기가 뭐가 그렇게 어마무시한 게 있어서 사람들이 저렇게 꽉 막혀 있을까?
그러게. 어. 그러게. 아니,
저 너무 밀려가지고 가지도 못하겠어.
너무 심한데? 저거 보는데 1시간 넘게 걸릴 것 같아, 기다리는 데만.
맞아.
어.
아, 예정이다.
요정이 나타났다.
아, 예정이다.
아, 이게 마지막에 오르막길이네.
아, 그러게.
<laughs>
저거를 보려고 사람들이 줄을 엄청나게 서서 가는데
한 1m 움직이는데 한 15분 걸리지 않았어? 아.
나가지를 못했지, 나가지를. 근데 너무 그렇지 않아?
아니, 아니야. 벗어, 벗어. 여기 외국인데 언제 또 까겠어, 여보. 까, 나도 좀, 잠시만.
너무 더워. 너무 뜨거워.
아, 진짜 더워.
촉촉해. 촉촉해.
진짜 웃기네. 이게 H 코스가 보트 타고 올 때까지 왔는데, 마지막 이제 하류에서 다시 버스 타러 가는 데까지 오르막길이라서 가기 좀 엔진해. 끝으로 다 왔습니다. 빠르게 돌면은 3시간 30분 안에 돌 수 있을 것 같고, 여유롭게 보려면 4시간에서 한 4시간 반 정도는 잡아야 될 것 같아.
우리는 대신에 간식도 안 먹었고 중간에 뭐 아무것도 안 했어. 계속 걸었지. 빠른 속도로.
저 보트에서 타고 밑으로 쭉 내려온 거잖아.
<laughs> 근데 우리 빨리 도착했어.
와. 금방 갈 수 있겠는데? ST 2. 버스 정류장. 에어컨이라도 좀 있으면 좋을 텐데 에어컨도 없고 아무것도 없어. 그래도 우리 탔다라는 거에 안심하자 이제. 우리 아무튼 플라트비체,
플리트비체.
플리트비체 성공. 오, 아따가 되게 맛있는데?
맛있어? 물?
응? 이거 맛있어요. 애플파이.
<laughs>
3.5유로. <laughs>
I ran with you through our high school halls. You're the prettiest girl there ever was. Annie, darling, you're so sweet, and I'm so glad we had the chance to meet you. Caught my eye and you held my stare. I haven't broken it yet for over 50 years. Thanks for letting me lay by your side and all those kisses every night. Why, when you're away, do I miss you? Is it just because I can't kiss you? Is it dishes in the sink or the lack of a wink? Or just because I love my life with you? We started ourselves a family. The boys, they came, 1, 2, 3, and now they
어떻게 꺼내냐?
먹는 거 맨날 맥주밖에 없어.
맥주. 알코올 중독자가 돼서 돌아가겠어.
밥은 안 먹는데.
일단 오늘은 나폴리탄으로 해먹자. 근데 이게 햄 같은 거라서 사긴 샀는데 고기인 것 같더라고. 요거 넣어서 나폴리탄 해가지고.
고기 먹고 싶다.
나도 삼겹살 해서 야채 싸가지고 먹고 싶다.
삼겹살 먹고 싶다. 나도.
완전 바다에 있는 예쁘다 근데, 그치?
응. 피타치만큼 샀는데 12유로 나왔으니까.
또 좋은 거 산 것도 아니야.
와, 이건 뭐지?
와, 이거는 비싼 요즘이야. 아니 말이 돼 이게 지금 <laughs> 한 10분을 걸어 올라와서 10분. <laughs> 아니 리뷰에는 뭐 좋은 아파트라더니만 가깝고 뭐 위치가 좋니 하더니 다 오르막길에 5분 동안. 저기 진짜 계단이야 저거. 아, 저 계단 어떻게 올라가. 돌겠네 진짜. 와.
집을 한번 보여드리자면 지금 좀 캐리어를 풀어가지고 좀 지저분한데 여기 이렇게 주방이 조그맣게 있고 냉장고 조그맣게 있고 식탁 테이블 있고 침대 있고 이렇게 생각했던 것보다는 조금 괜찮은 것 같고
근데 약간 지중해 느낌이 있어. 지중해 집 같은 느낌?
근데 나쁘지 않았어 생각보다.
깨끗해. 약간 그 주인 아주머니의 손길이 다 닿아서 좀 깨끗한 느낌이야.
그리고
화장실도 쾌적하고 이 정도면.
화장실은 이렇게.
좋은 것 같아.
나쁘지 않아.
깨끗해. 관리가 좀 잘 돼 있는 집이라는 느낌이 확실히 있어.
근데 사실 여기 올라오는 게 너무 힘들었어가지고 그게 문제.
그치? 에어컨도 있고 TV도 있고.
그래도 구시가지까지는 5분 거리.
5분 거리. 그 구간이 좋았어.
물론 이게 5분 거리인데 오르막길 5분 거리라서 체감은 한 20분 거리다.
맞아.
<laughs>
진짜. <laughs> 진짜.
아, 전부 다 그냥 올라갈 때 다 계단이 이렇게 있어.
그러니까. 아, 이 위쪽으로 잡으면, 숙소를 잡으면 무조건 계단이 있어. 계단하고 다 오르막길이야. 근데 없잖아, 숙소가 저기밖에.
아, 근데 이거 비쌌어가지고 15만
저것도 1박에 15만 원인데 호텔 같은 데 가려면 20에서 30만 원 정도?
그냥 일반 에어비앤비 다 막 20만 원 했어.
에어비앤비. 여기 호텔이라고 부를 만한 곳도 없다, 여기는. 야, 너무 너무 좋은데? 아, 이런 것도 밖에서 먹고 싶네. <laughs>
맥주 한 잔 정도 이렇게.
오, 핫해. 아, 이런 거 너무 좋아.
한국인이 없냐?
아, 이런 감성 너무 좋아.
외국 온 것 같아.
진짜 외국어, <laughs> 여기 진짜 외국 온 느낌이다. 돌아보고 맥주 한 잔만 먹고 하자. 여기서 지켜야 될 사항들. 아, 여기 진짜 게임 속에 들어온 거 너무 기분 좋다.
네.
아.
왜 늦게까지?
오. 이런 것도 뭐 핸드메이드 뭐. 오른쪽은 먹는 데고 왼쪽은 flea market 같은 거네.
저거 사가도 되겠다.
저거랑 파스타랑 같이 해 먹어도 맛있겠네. 이런 구석구석이 있네.
이런 데는
응.
I could fight like a wounded soldier
아, 그치. 뭐야, 엄청 괜찮은데? 너무 예쁜데 여기?
and allow the war to
이탈리아 베네치아 느낌이 좀 있네. 우와, 저런 데 가볼까?
I could work
골목골목까지 이렇게 다 있어.
enduring every day,
근데 진짜 베네치아 같아. 나 베네치아 온 것 같아, 여보. 아니, 뭐 온데 막 골목 구석구석 많아가지고 너무 마음에 든다, 여기. 숙소 올라가는 거 빼고는 진짜 지금 완벽하게 마음에 드는데? 귀여워.
But I knew when I saw your green eyes like a mine, we could only fade to
와. 여기 완전 클럽이네, 클럽.
fighting now, tie on down,
여보, 여기 어때, 스플리트?
스플리트 되게 핫하다.
그지?
엄청 도시가
아,
Stick a needle in, feel it flowing through, fade to blue.
By a trick of magic light,
이건 뭐
our sunset lights the view,
이게 막걸리 다 됐습니다. 맛이 좀 다르지? 케찹이 좀 다르고.
and I could make myself believe it for a time, but it only fade to blue. No fighting now, die on down, never lights blow, it's enough for two. Stick a needle
그놈이 그놈이다라는 말이 있잖아.
응,
요놈을 만나든 저놈을 만나든 그게 그거니까 지금 최선을 다해라.
응. 그럼 지금 말하는 요놈은 나?
<laughs> 너에게 최선을 다해야 되는데
미? 네. 최선 다하고 있나요?
요놈 사랑해.
<laughs> 귀여워.
오빠도 나를 볼 때 그년이 그년이다. 인연으로 그럼 선택했다. 이렇게 하는 거야?
아, 좀 다르지.
왜?
왜냐면 요년은 그년들하고 <laughs> 확실히 차이가 났기 때문이지.
응. <laughs> 정답을 맞췄어.
<laughs> 잘 넘어갔다.